네, 이지유 대표님, 지금 스팀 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 영상으로 보면서 이해가 잘 되는데 혹시 한 번 더 정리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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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게 눈으로 보시기에 아, 요런 방식으로 하는 거구나 했는데 뒤돌아서면 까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시기 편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쪽 한번 같이 보실까요? 지금 제가 스팀을 친 요 말씀드린 그거를 그대로 정리를 해드리면, 저는 피처를 일단 요 방향으로 수직으로 노즐을 대고 있어요. 왜? 단순하게 가로보다 세로가 더 기니까 보기가 편해서요. 그래서 노즐 여기에 코를 닿는 거고, 위치는 어디냐? 노즐을 딱 닿는 위치. 위치를 고정시켜 두셔야 돼요. 저는 오른쪽 섹션의 가운데다가 노즐을 두고 있습니다.
이게 왼쪽으로 가도 상관은 없는 거죠?
그리고 상관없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팁의 구멍이 공기를 뿜는 그 수증기, 수증기죠.
네네네.
수증기를 뿜는 구멍이 왼쪽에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움직일 수 있으면은 움직여 주시고, 고정되어 있다?
음,
그러면 어떡하냐고요? 내 몸을 움직여서 그 방향에 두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여기의 포인트는 노즐 위치를 여기에 두는데, 노즐의 깊이는 얼마나 담그나요? 팁이 다 요렇게 나사처럼 여기를 돌릴 수 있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네네.
물론 뭐 요렇게 뭐 약간 요렇게 생긴 애도 있고 엄청 큰 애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구멍은 다 바닥에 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떡하냐? 자, 끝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얘를 삼백육십 도 전체를 똑같은 영 점 오로 두는 게 아니라 여기 가운데 지점만 영 점 오로 들어가 있으면 돼요. 어, 왜 전체로 안 보나요? 왜냐면 저희가 오른쪽으로 피처를 기울일 거란 말이에요. 피처 모양을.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저는 오른쪽으로 치니까 오른쪽으로 기울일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요렇게 되어 있겠죠. 피처가 코가 요렇게 있고, 그러면 우유가 요렇게 담기잖아요. 노즐 코를 여기에 요렇게 다 있으면 얘를 삼백육십 도를 다 맞추기가 어려워서 그냥 가운데 지점만 영 점 오가 담겨져 있으면 돼요. 왜? 왼쪽 오른쪽은 기울기 때문에 오른쪽 구멍이 더 낮게 되어 있거든요. 이해되실까요?
이게 이제 첫 분출하기 직전인 상황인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하면은 확대하면 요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음,
여기는 공기 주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열려 있기 때문에 치지직이라는 소리를 내줘요. 막 구르륵, 바바박, 부르륵 막 이런 거는 구멍이 전체 개방된 소리거든요. 부딪히면서 한 개만 부딪히기 때문에 요런 소리가 날 거고, 나머지 애들은 밑에 잠궈 놓고 회전하는 애로 쓰는 거죠. 어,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기로 하니까 우리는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이 위치를 고정시킨다.
네네네.
어떻게? 피처 코를 피처코의 노즐을 닿게 한다. 그리고 내 우유의 가운데가 어딘지를 먼저 보세요. 왜 가운데를 먼저 보라고 하냐면 나도 모르게 이쯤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쪽으로 해서 기울이는 게 아니라 세 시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가운데 기점으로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가운데 노즐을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담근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는 왼쪽으로 기울인다. 근데 이게 저는 왜 오른쪽으로 하게 됐냐면요. 이 팁들 나사가 오른쪽으로 해야 잠기는 방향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풀었다가 뭐 다시 조였다가 청소했다 그러면은 약간 마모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구멍이 조금 더 원래 있던 위치보다 자꾸 조이면 조일수록 뒤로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이, 오른쪽은 뒤로 가는데 그러면 왼쪽은 위로 올라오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조금 더 안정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어느 순간부터 옛날에는 왼쪽으로도 쳤었는데 오른쪽으로 고정을 했어요. 어, 혹시라도 그걸 꼭 체크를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시고요. 오른쪽으로 기울인다. 스팀을 개방하고 치지직 소리를 듣는다. 저희 수강생분들은 꼭 초로 정해주세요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삼 초에서 오 초 치치치치 듣는다. 근데 계속 치지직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 소리를 듣다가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세 번 나눠서 끊어서 위로 올린다. 치지직 소리를 듣다가 영 점 일 센티미터 한 번, 한 템포 쉬고 영 점 일 센티미터 한 번, 한 템포 쉬고 영 점 일 센티미터 한 번, 요렇게 해서 스팀을 끈다. 요게 공식이 되겠어요. 네, 잘 찍고 계시죠? 자, 요렇게 했는데 아까 제가 팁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집은 이렇게 담그고 개방했더니 치지직이고 뭐고 이런 소리가 안 나요. 엄청 큰 소리 나요. 그러면 어떡해요? 자, 이 영 점 오는 기준점인 거예요. 기준을 제가 잡아드린 거니까 우리 집은 너무 셉니다. 그러면 어떡해요? 영 점 육 센티미터 담그셔도 돼요. 어, 근데 영 점 육도 진짜 세요. 영 점 칠 이 정도면 충분하실걸요? 반대로 우리 집은 너무 약해요. 어떡해요? 기준이 영 점 오니까 영 점 사 또는 영 점 삼 요렇게 단위를 영 점 일 센티미터씩 움직이는 훈련을 하시면 영 점 일 센티미터의 폭만큼 공기 사이즈가 결정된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거든요. 내가 조금씩 움직여주는데 어떻게 큰 버블이 들어가겠어요. 근데 내가 크게 움직이려고 하고 회전도 따로 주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수습하기 전에 스팀의 온도가 올라가 버려서 끝나버리더라. 이런 경우가 생기지 않게 이 공식을 지켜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은 어쨌든 머신이나 이런 노즐이나 다양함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해 주시는 게 좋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단 제가 요렇게 하는 거는 저도 거의 웬만한 나라, 웬만한 머신들 많이 써봤거든요. 행사도 하고 뭐 대회도 참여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요 틀로 해서 크게 안 되는 경우가 없어서 요렇게 어, 고정을 해 놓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한 번 더 글로 정리를 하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이 글로 한 거를 제가 다시 말로 설명해도 간단한 게 뭐냐면, 첫 번째, 노즐을 코에 닿는다. 우유의 가운데가 어디지를 본다. 가운데 영 점 오 센티미터만 노즐 팁 가운데를 담그고 오른쪽으로 일에서 이 센티미터 기울인다. 스팀을 개방하면 치즈 소리를 듣는다. 움직이지 말고요. 그 자리가 개방하면 회전하면서 드러나는 위치거든요. 공기가 들어가는. 그래서 위치를 고정해놓고 내리고 치즈 소리를 듣는다. 치즈 소리를 듣다가 어, 한 사 초, 오 초 듣고 이제 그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영 점 일을 올린다. 한 템포 쉬고 영 점 일, 한 템포 쉬고 영 점 일. 요런 박자면 돼요. 영 점 일 언제 쉬어야 되지? 이렇게 오래 이, 삼 있는 게 아니라 영 점 일, 한 템포 쉬고 영 점 일, 한 템포 쉬고 영 점 일 요 박자면 돼요. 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분명 치지직이라 그랬는데 우리 집이 치지직이 엄청 크더라, 많이 들어가지더라. 그러면 영 점 오가 기준이니까 영 점 육 담그고 시작하면은 당연히 적게 들어가시겠죠. 조금 더 담궜으니까. 반대로 치지직이고 뭐고 안 나더라, 잉 이렇게 다 잠겨 있더라. 그러면 스팀이 조금 약하신 머신을 쓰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영 점 사나 영 점 삼만 담그셔도 된다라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설명드린 치지직 공기 주입하는 길이에 따른 라떼아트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좀 얇고 기본, 그리고 좀 더 두껍게 했을 때 그 로제타로 제가 세 개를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치지직을 조금 짧게 넣어 볼게요. 공기 들어가는 소리가 짧은 거니까 요 정도만 넣고 한번 위로 영 점 일을 올리고 한 번 더 올리고 세 번 나눠서 올렸습니다. 영 점 일이어서 크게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스팀이 얇을수록, 어, 스팀을 치는 소리가 좀 크게 나오게 돼요. 얘는 좀 공기를 치지직을 조금 짧게 넣었을 때 로제타로 표현을 해볼게요. 되게 야들야들한 스팀으로 진짜 거의 플랫 화이트, 엄청 얇은 스팀이고요. 제가 쓰는 폼이나 매장에서 쓰는 게 요것보다 치직 소리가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통통하게 두 번째 걸로 해볼게요. 자, 위치 동일하고요. 치직 소리만 더 길게 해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길게 넣었습니다. 똑같이 영 점 일 세 번 나눠서 위로 올려줬고요. 온도 체크하셔서 방금 전보다 스팀의 공기주입을 조금 더 했어요. 아트로 표현되면 조금 더 도톰하게 나오죠. 아까 그림잔 옆으로 옮겨 드릴게요. 두께의 차이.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두껍게 해볼게요. 저는 에스오가 떨어지면 스팀을 시작해요. 자, 에스오가 떨어졌고요. 치직 소리를 훨씬 더 길게 넣어볼게요. 자, 좀 두껍게 놓고 싶다. 영 점 일을 위로 올린다고 했잖아요. 영 점 일씩 아래로 내려주셔도 돼요. 추가로 하실 때. 치직 소리를 계속 듣고 싶다. 영 점 일을 아래로 내리시면 됩니다. 두껍게 내실 때는 사실 영 점 일을 위로 올려줄 필요도 없어요. 그 소리 때문에 구멍을 덮게 되거든요. 자, 얘가 조금 더 두꺼운 거품이에요. 자, 제가 이게 더 두껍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전히 굉장히 쫀쫀한 거품으로 보이죠. 그래서 이 스팀 방법은 두께가 바뀌어도 쫀쫀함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거를 세 가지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스팀 공식의 치직 소리가 길이가 길어질수록 공기가 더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좀 두껍게 내주고 싶을 때는 영 점 일을 세 번 올리실 필요도 없고요. 추가로 넣는 거니까 오히려 영 점 일을 아래로 내려주셔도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매장에서 하실 때 나는 삼 초를 치직 소리를 들어야지 하고 했는데 너무 얇게 나왔다. 그러면 그 삼 초를 오 초로 늘려주시면 돼요. 오 초 했는데도 난 좀 두껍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오 초를 칠 초로 늘려주셔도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우리 매장에 공식이 생기시는 거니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어, 지금 원웨이엘리 저와 언스페셜티가 함께하는 온라인 클래스가 오픈이 되어 있어요. 스팀 내용뿐만 아니라 라떼아트의 정말 기초부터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내용을 모두 담아놨거든요. 네이버에 언스페셜티 에듀를 검색하시면 맛보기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매장에서 근무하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웨이엘리였습니다.